네, 블로우입니다. 빨무 원인 순서대로. 상대편 렌렌푸이고요. 전적 엄청 좋으세요. 쉽지 않겠네요. 열심히 해볼게요. <laughs> 이게 지더라도 이게 재밌게 지면은 또 아쉬움 좀 많이 남지만 그래도 아, 그래도 재밌게 잘했다 아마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최선을 다해서 했으면 좋겠는데 막 지짐이 당해가지고 돈이 없어요. 또 돈이 없어요. 또 돈이 없어요. 이러면 뭐 되게 허망해요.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프로가 주황색이고 노살, 살색. 근데 저 살색이 그 뭐지, 무슨 인종차별적인 색깔 뭐 명칭 뭐 이래가지고 바꾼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 살색이 우리한테나 살의 색이지 이게 인종이 다르면 저게 살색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저게 살색을 뭐 바꿨다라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럼 저걸 뭐라 그러지? 동양인 피부색? <laughs> 그렇게 하면 될까요? 동양인도 사실 피부색이 다 다르잖아요. 뭐 동아시아랑 또 이제 동남아시아랑 또 다르죠. 뭐 서남아시아는 뭐 더할 것도 없고요. 서아시아, 그죠? 참 세상은 넓어요. 그런 거 다 경험해보고 싶은데 그럴 기회가 없어요, 그죠? 근데 저게 테란분이 이렇게 가깝게 지었는데 원래 이렇게 가깝게 짓나요? 가깝게 안 짓지 않나? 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열심히 하는 거죠 뭐. 이유가 있나요? 주황색은 프로였잖아요, 그죠? 양프로 반가워. 하나 테란. 프테프테. 뭐 왜? 그렇지. 하나 프로고 테란이고. 이렇게 뛰어서 짓잖아요 보통, 그죠? 저들이 벙커 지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봅시다. 우리 형님의 또 생각이 있으시겠지. 이게 본인만의 스테레오타입으로 뭔가를 보지 않으려고 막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나이 먹다 보니까 뭐야, 바로 입고 막는데? 뭐 신기한 거 하시나 보다. 그러면 너는 자, 여기 프로토스를 괴롭히고 가스를 캐네. 안 막히네. <laughs> 간다? 이거 어떻게 하지? 저 뭐 하는 거지? <laughs> 괴롭혀 볼게요. 형 잘가. 미안해.
가스 리버 같은 건가? 오, 미안해, 잘못했어. 미안해. 저 포토가 완성되는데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요. 리버 어떻게 막지? 일단 넥서스 하나 더 가면서 생각해봅시다. 이거를 입구를 아예 뚫어야겠어요. 그러면 여기서 옆포토로 뚫고, 아, 잘못했어. 일단은 옆포토로 뚫은 다음에 일로 내려가 볼게요. 그리고 dragoon이 좀 있어서 1.4를 때려야겠어요. 그래서 초반에 dragoon 싸움을 진짜 잘 못하는데 그래도 해볼게요. 지금 여기 저그형이니까 뭐 아무것도 못하고, 우리 테란형은 바이오, 그래요. 그냥 묘지의 자리에다가 포토 하나 지어놓고, 여기 한 번에 두 개를, 아니 어차피 시야만 안 보이면 안 터지니까 뭐 마린 나온다. 일단 나가 있을게요. 마린 나오니까. 뭔가 리버 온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정신이 없어요. 마린 나왔다. 저 막을 게 없어요. 망했다. 진짜 망했네? 막을 게 없는데? 까불면 안 돼, 까불면 안 돼, 까불면 안 돼. 숨어, 숨어. 너 숨어. <laughs> 일단은 입구를 빨리 막고. 아, 이게 뭐 온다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진짜 정신이 없네요. 리버 올 텐데. 리버 어떻게 막지? 일단은 유충지에다가 빨리 포토를 짓고, 이 정도면 한 번에 깰 수 있는데 제가 지금 병력이 없어서 5분이다. 좀 있으면 리버 뜨거든요? 오? 이렇게 설레발쳤는데 리버 안 뜨면 어떡하지? Thank you지 뭐. 일단은 dragoon. 오, 어떻게? 센터를 잡거나 쌈박질을 좀 했으면 좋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제 옆에 있는 거 봐봐요. 저거 봐요. 저거 봐요. 저거 봐요. 빨리 빨리. 아무도 안 도와줄 텐데. 우리 형 그래 도와준다. 우리 좋아요. 게이트 라인 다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오, 일로 일로 일로.
와, 아이고 우리 형 미안해요. 막을 수는 있겠다. 근데 이제 다음 리버가 문제인데요. 와, 막을 수도 없겠다. 저 안으로 일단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아, 막을 수 있으려나? 아, 오잖아요, 오잖아요. 리버 오잖아요. 역시 올 줄 알았어. 올 줄 알았어. 핫템이구나. 아, 그래도 두 개를 뺐거든요? 다행. 와, 핫템. 템 다녀요. 야, 핫템. 와, 그거 어떻게 뺐지, 그래도? 어떻게 운이 좋았어요. 저도 지지고 싶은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그래도 저거형 나왔다. 일단은 여포토 해놨으니까 저걸로 뚫으면 되고. 일단 제가 살아야 돼요. 알았어요. 저쪽에 시야가 필요해요. 저한테 시야가 필요해요. 아, 마리나 왜 그 자리니? 나와. 그렇지. 못 지을 텐데? 미안. 와, 이거 어떻게 막냐? 우리 형 일꾼 다 날아갔네. 일단 시야만 세팅하고. 다크 둘 빨리 오시고. 아, 이거라도 넣어야겠어요. 뭐야, 깨고 나오는데? 어떻게 막니, 이걸? Dragoon 들고 올 텐데? 안 온다. 아, 조금만 버텨주면, 탱이다. 탱으로 버텨주시고, 조금만 버텨주시면, 제가 금방 지져서 보온할게요.
셔틀 나올 거거든요. 조금만, 조금만, 진짜 조금만, 진짜 조금만. 아까 제가 진짜 저걸 리버 온다고 막 설레발 치면서 막, 아, 리버 어떻게 막지? 막 이랬잖아요. 리버가 아니었어. 일단 저 다크 하나로 버티고 셔틀 나오고. 오케이. 우리 형들 대단하다. 대단하다. 오, 어떻게 막았대 다들. 대박이시네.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아닌가? 시야 보이는 게 아까 셔틀 움직이면서 보였을 거거든요. 아까 뭐 움직이는 게 셔틀이었을 텐데. 일단 뭐 위협은 잘했고요. 나와 셔틀. 그래, 도와줘. 너가 많이 도와줘야 돼. 뭐야? 오, 저 미는지도 몰랐어. 정신없었어요. 오, 저건 멋있다. 온 집중을 다해서. 너무 늦었다. 떨어지기 너무 늦었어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온 집중 다한 올. 올. 이거 오래, 오래 묵은 거지. 오케이. 잘하신다. 좋아. 아, 우리 저걸 버틸 줄 몰랐죠. 우리 해냈지. 야, 좋다. 7 올려? 말씀드리고. 이거 lurker 안 나? lurker 딱 앉아가지고 보여주시나? 야, 타, 타, 타. 가자. 지지러 가자. Lurker 안 드셨나? Lurker 안 나? Lurker 안 나? Lurker? 1럴? 아쉽다. 아, 셔틀 움직인다. 지지러 온다, 지지러 온다. 제가 먼저 지지고요. 잠시만. 지질 거 지지고, 풀어지는 거 한 번 더 지지고. 저한테 올 텐데? 안 오시지? 71인데? 73, 74, 75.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Nice. Dark, dark. 와, 아까 버텼다. 오, 근데 일꾼 돈 왜 이렇게 많지? 나이스. 다 돈으로 바꿀게요.
타스인데? 우회해서 한 번 더 지지고 두 마리만 더 보시고. 안 올 거야? 너가. 와, 저 나쁜 사람. 뭐야? 아, 무섭다. 아, 나쁜 사람. 복수할 겁니다. 깨끗하게, 어? 복수, 씨. 저는 복수 못할 줄 압니까? 온다, 또. 또 안 떨어지나? 잘 가요. 오, 무섭다, 무서워. 다크 합체. 일단 빨리 돈을 모아서 너네는 저 전직해봐. 오. 갑시다. 한 번 더 지지러 갑시다. 영광스럽게. 레이스. 아, 이게 제가 지상군이 팍팍 나와야 되는데. 그죠? 한쪽만 지졌네. 에이, 저쪽 일꾼 없는 쪽인데. 아쉽다. 한 번 더 가면 되지. 그러니까 이쪽 허점 찾았죠? 병력을 한번 뚫어봅시다. 뚫어지겠지 뭐. 가스 없어? 알았어. 이걸로 시선 분산시켜놓고. 야, 병력 많긴 하다. 지질 수 있으면 좋겠다. 이번엔. 역시 시선 분산이 최고예요. 한 번 더. 그렇지. 시선 분산으로 다 밀었고. 가스가 왜 없지? 별로 안 캐니까 없겠죠? 이유는 다 저한테 있겠죠.
응, 캐고 있지. 오케이. 오케이. 어디가 안 캐는 거지? 아까 조금 올당해서 없었나 보다. 가봅시다. 한 번만 더 지십시다. 좀만 더 지시고 우리 저그 형이 어차피 밀어줄 거니까 시원하게. 이게 커세어와 함께면 의미 없지. 그럼 올, 프, 복수다. 돈 괜찮은데요? 퀸? 퀸? 아, 우리 편 거? 아, 코너를 해주시려나 설마 진짜? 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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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컨 먹으라는 건가? 진짜? 저 먹어요? 잠깐만. 뭐야 이거? 오, 지금 뭔가 지금 이번 판은 완전 초긴장이에요. 이상하게. 안녕. 한 번 더 왔어. 와, 한 번 더 줄 수 있었는데 아깝다. 드론. 드론 내 거. 이거 밀고 싶은데 어디 밀어야지. 우리 형 백업부터 갑시다.
I stand ready.
갔다 다시 올 거예요. 오, 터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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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오, nice nice nice, 대박입니다. 오. 아, 일단 이기고 싶은데. 일단 보내주신 그 뭐야 옵저버 드론은 잘 썼고요. 감사합니다. 뭐 절 쓰라고 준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먹었어요. 일단 여기에 더 이상 포트를 지을 수 없으니까 많이 많이 지어낼게요. 아, 뭐야 쟤. 알았어 알았어. Help 갑니다. Help 가면 되지.
근데 이게 진짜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복잡한데 그래도 한번 해보시죠. 같이 한번 잘해봅시다. 아니, 이거 돈이 왜 없지? 돈을 너무 많이 썼나봐요. 아니, 우리 아니에요. 다 뜻이 있고 생각이 있으시겠지. 오, 뭐야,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올 때리러 갑시다. 오, 내 거 올당한 소리다. 아이고, 망했네요. 돈이 없는데? 아, 이거 어떡하니? 지금 딱 돈 없을 때 올당해서. 일단 다 미네랄. 아니, 근데 저는 좀 이렇게 뭐랄까, 그래서 기분이 그래 즐겁진 않은 게, 이게 저희 세시 형님 제일 그 뭐랄까 좀 많이 안 해보셨잖아요. 근데 세시 형님이 막 뭐해요 이러길래 그랬어요. 저거 지키느라고 병력 다 쓰고 있는 건데 지금. 테란 뚫읍시다. 테란 뚫 수 있겠다. 테란 뚫러 갑시다. 테란을 뚫어 갑시다. 테란 뚫어 갑시다. 와, 수험. 우리 저구형 진짜 잘하신다. 아, 일단 미네랄 추가해야 돼요. 아, 아쉽다, 아쉬워. 하필 그때 올당해가지고. 그죠? 얘네 다크 조금, 아, 다크래. 그 지짐이 조금 데리고 오면 되겠죠? 지짐이 나와라. 아비타 하나 뽑고. 오, 뚫었다, 뚫었다. 뭐 엄청 나오는데 또? 서로 올 때리고 있었어가지고 그 올이 얼마나 잘 먹혔냐? 싸움일 것 같은데. 그죠? 아이고, 테란 형 진짜 안 나오네. 잘 피하시네. 따.
셔틀 나오고 계속 지져야 돼. 안 그러면 지져야 돼요. 오케이. 5. 5시 제가 예의주시하고 보고 있을게요. 또 갚아야지. 아, 늦었다. 아, 너무 멀었어. 미안해. 죄송. 미안해요, 형. 대신에 우리 형이 가는데 제가 또 쫓아갈게요. 두 마리 다시 한 번 더. 우리 형. 뭐야. 어떻게 할 거지? 아, 돈 좀 많아서 좋겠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우리 테란형 조금만 더 잘해주면 좋겠다, 진짜. 조금만. 이게 너무 멀었어요. 두 마리 일로 오고. 이제 그래 조금 정상화됐죠? 미네랄은. 오케이, 그럼 다행. 얘 어딨니? 아, 손이 느렸어. 와, 됐다. 아, 해냈다. <laughs> 탱크 소리다. 어디서 나지? 여기서? 아, 저거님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짜 모르겠네. 200 꽉 찼다. 아, 이 순간까지 오길 너무 오래 걸렸어. 지질 한번 가고. 뭐야, 너 눈 왜 이렇게 많니? 일로 와봐. 너 왜 이렇게 많이 캐고 있어? 한번 지지고 정리해줄게. 좀 기다려봐줘요. 하나인데 이걸 할 수 있어. 올. 오, 피했다. 잘 피하시네. 드론이 어디 있었는데? 여기 있다.
이렇게 지으면 되려나? 되겠죠? 일단은 이기고 싶은데 뚫으러 갑시다. 뚫어야죠. 힘으로 뚫으면 되지 않겠어요? 뭐 이상한데? 아, 못 봤다. 미안. 일단은 가스는 완전히 안정화됐고, 그죠? 그래서 여기 옆탱, 옆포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누가 나간 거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상대 테란 나갔다. 와, 대박이다. 어우, 저그 형 진짜 잘하신다. 진짜 칭찬해드려야 돼. 칭찬해드려야 돼. 칭찬해드려야 돼. 말씀도 저렇게. 와, 노란색 하나 남았죠? 아, 대박이다. 이거 저, 와. 감사, 감사. 와, 이겼다. 이거 이길 줄 몰랐네요. 와. <laughs> 상대편 진짜 잘했는데. 아, 우리 저그 형님 센스 너무 좋았어요. 다행이다. 고맙습니다.